오늘 말씀의 제목은 끝이 좋으려면 하는 말씀으로 같이 나누겠습니다. 예전에 어떤 기사를 봤습니다. 미국에서 아동 발달 심리를 전공하는 한 학자가 아이들을 십 세인가 오 세인가 육 세 아이들을 백 명을 모았습니다. 모아서 그 아이들에게 마시멜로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마시멜로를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방에는 다 모아놓고 마시멜로를 놔두고 그, 그 학자가 갑니다. 그러면서 오다를 주기를 오 분 후에 먹어라 하고 명령을 줍니다. 그런데 똑같이 그런 상황과 조건 속에서 오 분까지 기다린 아이들이 별로 없고, 그런 속에서 오 분까지 기다려서 먹은 아이들이 있더란 겁니다. 그래서 분류해서 보니까 또 그 아이들에게 또 똑같이 분류해 보니까 너무 수가 차이가 많이 나도록 기다리지 못한 아이들과 기다린 아이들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또 혹시나 해서 다시 했습니다. 똑같이 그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실험이 여기 끝나지 않고 그 아이들을 추적해서 삼십 년, 사십 년 후에 그들이 어떤 사회적 지위를 갖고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끝까지 견디고 그 오 분을 참을 수 있는 아이들은 사회에 상당히 높은 지위에 탄탄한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임이 밝혀졌고, 나머지 아이들은 성인이 돼서도 그렇지 못한다는 걸 판명을 했습니다. 가장 달콤한 것, 가장 내 눈앞에 있는 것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그리고 그 명령을 어떻게 잘 따르느냐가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걸 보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 이 세상에 살면서도 이렇게 인내하고 견디는 게 이렇게 중요해서 삶의 차이가 난다고 하는 것을 실험적으로 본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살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목적까지 가는 데 있어서 사는 사람들은 어떤 것이 더 필요하느냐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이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목이 끝이 좋으려면 라는 제목을 선정한 것입니다. 우리가 한때 잘 살고 또 세상 가운데서도 이름을 날린다 할지라도 그 인생의 마지막 끝자락인 최종 목적지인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그것은 다 허당인 것입니다. 헛방인 거예요, 헛방. 내가 무엇을 했다, 무엇을 해, 살았다, 다 의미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목적지에 하나님 나라 가기 위해서는 그 끝이 좋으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유의 첫 번째 보면은 팔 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비유를 하는데 무슨 뜻인지 몰라요. 예수님께 왔어요. 너희들은 천국의 비밀, 하나님 나라의 왕국의 비밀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그러나 다른 사람한테는 알려주지 않겠다. 왜? 그들이 들어도 듣지 못하고 내가 알려줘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너희들에게는 이 비밀을 말씀을 알려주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비밀스러운 말씀을 이제는 공개하신 겁니다. 정작 중요한 천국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인가? 그 비밀을 주님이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한테 이 말을 하면 뭐랄까요? 말해도 듣지 못하고 또 들려줘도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있고 교회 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고 내가 예수의 제자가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비유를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십일 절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비유는 이것이다. 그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말입니다. 자, 이 말이 굉장히 중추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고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는 삶, 끝이 좋으려면 제일 중요한 바로미터, 그 기준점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각자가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내가 이 땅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준다 이 말이야. 근데 그 말씀을 어떤 사람은 그냥 뭐 이런 게 있어 하고 팽개쳐버리고 발로 밟아버리고 무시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하나님 주신 그 말씀을 그래도 붙잡으려고 한단 말이야. 그렇게 살아보려고. 근데 너무 힘들어. 그냥 아유 하고 그 말씀을 조용히 내려놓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아니야, 내가 삶이 힘들고 역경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맞아. 그렇게 하면 이 말씀을 내 삶 속에 그대로 적용해서 같이 부대끼면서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자기 마음속에 꼭 부여잡고 이 말씀대로 도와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차이에 따라서 그들의 삶과 마지막 끝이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돈과 명예와 그의 지위가 결정되는 게 아니라 그걸 넘어서 영원한 세계, 하나님 나라의 왕국의 결정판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어떻게 처리하느냐, 어떻게 내가 관리하느냐, 그 말씀을 내가 어떻게 그거를 보관하느냐에 따라 나눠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 끝이 좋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 인생의 마지막 끝이 누구보다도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왔지만 내가 끝은 태양처럼 찬란하고 석양처럼 아름다운 인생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난 나이가 많은데요. 나는 이미 포기한 인생인데요. 아니요. 지금이라도 이 말씀을 부여잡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귀하고도 복된 것으로 선물로 주실 줄 믿습니다. 첫 번째인데요. 십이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나 마귀가 와서 그 마음에 있던 말씀을 빼앗아 간 사람들이다. 이들은 믿지 못하여 구원을 받지 못한다. 첫 번째, 끝이 좋으려면 이, 이 사람의 마지막의 인생을, 마지막의 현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뭐죠? 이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 씨앗을 어떻게 했죠? 그냥 부여잡지 않았어요.
들리면 들린 것이고 말면 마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 들었어. 근데 머리에 들어오자마자, 가슴에 들어오자마자 길가에 떨어진 말씀을 까마귀가 딱 새가 물어가 버렸어. 물어가게 내버려뒀어. 신경 쓰지 않아. 그건 나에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까마귀가 뭐야? 이 새가 뭐야? 마귀단 말이야. 마귀가 그냥 싹 가져가도록 그것에 대해서 놔버렸다. 여러분, 그게 다이아몬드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길가에 그 씨앗이 아니라 다이아몬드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할까요? 날아가는 새를 총으로 쏴서라도 그놈을 떨쳐가지고 입에서 있는 걸 빼서라도 창자 속에 밑에 있는 것까지 창자를 째서라도 빼서 가져갈 겁니다. 이런 응집력, 찾고자 하는 의지가 물질에만 있었지 하나님의 말씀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가 정작 필요한 것은 다이아몬드고 돈이고 물질이지만, 그러나 마지막 끝을 생각한다면 이것이 첫 번째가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 씨앗은 나의 말이다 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네가 다이아몬드처럼 금처럼 은처럼 네가 부여잡지 않으면 마지막에 인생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 말인 것이에요. 첫 번째는 끝이 좋으려면 내가 마귀가 말씀을 훔쳐가도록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붙잡는 것입니다. 붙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됐죠? 이 사람은 믿지도 않았고 그는 구원받지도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믿지도 않았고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의 문턱에 가지도 못한다 이 말이에요. 설사 이 사람은 다이아몬드를 가졌다 했지만 정작 영원한 세계에 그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는 소유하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참 많이 이게 예수 믿음에 이런 소리를 많이 듣는데 그런 소리로 듣지 마시고 여러분의 영혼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나는 붙잡는가? 아니면 그냥 들리면 들리고 말면 마는 건 내버려 두는가? 저, 저, 저도 신앙생활 하면서 거의 뭐 마, 말씀이 하도 많으니까 그냥 그렇게 귀중하게 여기지 않는단 말이에요.
부여잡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것을 다이아몬드처럼 금처럼 돈처럼 부여잡지 않는단 말이에요. 휘날리는 바람 부는 날 만 원짜리가 돌아다닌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어떻게든 부여잡고 어? 애를 쓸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휴지 조각 날아가듯이 그냥 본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 않는 분도 있겠지만 여러분에게 제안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홀딩할 수 있는 것은 많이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하나님께서 일주일에 한 번 예배를 드릴 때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거를 부여잡는 겁니다. 그리고 자꾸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정말 맞는가? 내 마음속에, 내 심령 속에 뿌리가 내리도록 계속 계속 머릿속에 하나의 것으로 다 남겨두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여러분을 지배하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희망이 되고 생명이 되는데 이거를 걷어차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끝이 좋으려면 꼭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홀딩해야 합니다. 다른 걸 붙잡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홀딩해야 된다. 이 사람은 새가 물어가든 말든 신경 안 썼어. 빵 조각이 먹으니까 신경 안 썼다. 홀딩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돌짝, 그 돌에 떨어진 말씀인데, 그때 이 사람은 말씀은 들었지만 또 그것을 들음으로 인해서 잠시 기뻐하지만 그로 인해 그가 말씀을 들어. 아, 너무 좋아. 그렇지만 뿌리가 내리지 않아. 왜 뿌리가 내리지 않을까요? 왜 뿌리가 내리지 않을까요? 뿌리가 내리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말씀 부여잡았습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뿌리가 내리고 내 사상과 생각과 내 마음을 주장하려면 어떻게 하죠? 뿌리가 내리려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지금 나이가 들고 여러분의 친구들도 만나보세요. 그래도 기독교적인 사상으로 말씀으로 잘 뿌리 내리는 아이들과 청년들과 노인들은 어때요? 생각이 다릅니다. 선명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는 사람은 선명하지 않습니다. 그냥 좋은 게 좋은 것이고 다른 쓸데없는 철학에 빠져 있을 경우가 많습니다. 뿌리가 내리려면 내가 살아가면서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복잡하고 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이 내 것이 되도록 견디는 거예요. 견디는.
이것이 힘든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이 이게 힘들기 때문에 중간에 다 포기하고 교회를 옮기고 성경책을 쓰레기통에 버려버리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고, 이런 코로나 시대에서는 어때요? 아, 잘 됐다. 하나님께 예배 안 드리고 내 마음대로 하겠다. 여러분이 아무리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끝이 좋으려면 이 방법을 선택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끝이 좋으려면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 마음속에 그대로 뿌리 내리도록 여러분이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시 기뻐. 기쁜 것이 오래 갑니까? 오래 가려면 말씀을 계속 내한테 되새김을 치를 해서 여러분의 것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 안에 뿌리가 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요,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것은 말씀을 듣지만 살아가는 동안 재물에 대한 염려와 인생의 향락과 사로잡혀서 열매를 맺는 데까지 자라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이 가시덤불에 떨어진 사람들은요, 말씀을 듣고 살아는 가. 그리고 이 사람은 보니까 구원은 받아. 구원받지 못하지 않아요. 구원받지 못하는데 열매가 없어. 어찌 보면 여기에 해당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퍼센테이지가 높습니다. 예수를 믿어 교회 생활은 해. 그런데 좋은 열매가 없어. 왜 그럴까요? 고민해 봤습니다. 생각해 봤습니다. 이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늘 재물에 대한 염려, 돈, 돈 걱정, 어떻게 살까? 그래서 매일 걱정하는 거예요. 어떻게 사는가? 어찌 보면 이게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우리 인생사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요소잖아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어? 어떻게 해야지 가정을 꾸려갈까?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어? 미래가 불투명한 내 노후 대책은 있는가? 걱정에 걱정이 계속 되는 것입니다. 또 지금 팬데믹 시대에 이 병균이 우리 집안을 덮치면 어떨까? 걱정이 태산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휴, 이렇게 살 바에야 그냥 하루하루 엔조이하며 살자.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 쾌락을 즐기며 사는 거예요. 그래 말하잖아요. 향락에 사로잡혀 그냥 사는 거야. 야, 좋은 게 좋은 거고 그냥 그때그때 사는 거야. 이렇게 결정을 해버립니다.
어느덧 그러면서 신앙생활은 계속합니다. 분명한 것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는 데까지 자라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하고 나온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여기에서 끝나는 샘플이 되는 인생이 되지 않고 끝까지 가서 하나님의 영광과 열매를 많이 거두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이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그대로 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요, 좋은 땅에 자라서 좋은 열매를 맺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어떤 모습이냐면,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다 똑같이 들어. 듣지만 이 사람은 말씀을 굳게 지켜. 그 말씀을 꼭 홀딩, 꼭 붙잡는단 말이에요. 일주일에 주신 말씀을 그냥 흘려들지 않고 쓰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또 그 말씀이 내 안에 새기기를 하려고 다른 걸 찾아봐서 또 하기도 하고, 어? 핸드폰에 저장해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순간순간 보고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그 말씀을 벌써 위로를 삼고, 그래 세상이 아무리 요주경이 된다 해도 하나님 말씀이 맞아. 그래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내 마음을 분산시키는 게 아니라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하나님께 집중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컴퓨터, 그때, 그때마다 말씀을 띄워서 어떻게 하든 거기에 집중해 보려고, 거기에서 내 것이 되게 해보려고 붙잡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가는 사람은 그냥 저절로 가는 게 아니라는 것이 판명돼요. 저절로 가는, 뭔가 애쓰고 노력하는 자가 마지막에 그 결과를, 그 산물을 받는 거지, 그냥 나는 누구기 때문에 그대로 오토매틱으로 진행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이 사람은요, 똑같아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그리고 열매 굳게 지켜서, 이 말씀을 굳게 지켜서 좋은 열매를 맺는 사람이다. 다른 번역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견뎌서, 끝까지 견뎌서. 요한계시록에도 뭐죠? 끝까지 견디는 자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코로나 시대에 끝까지 견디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이 힘든 세상을 여러분 혼자 견디기 힘듭니다. 성령님과 함께 견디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 제가 잘 견디게 해주세요. 잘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상황에서 결코 웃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기쁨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이걸 잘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순간순간 내 입을 열어서, 순간순간 내 의식의 창을 열어서 하나님과 통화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님이 살아계십니다. 이 하나님, 이 세상도 하나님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 세상은 굴러가고 있습니다. 결코 여기서 우리가 무너지고 쓰러지는 자가 되지 않게 도와주세요. 저의 양심과 저의 신앙이 여기서 무너지는 자가 되지 않도록 해주시고 제 마음이 다른 곳에 빼앗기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앞에 순간순간 붙잡는 마음으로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정직하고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굳게 지켜서 좋은 열매를 맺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좋은 땅을 가진, 좋은 환경을 가져서 좋은 열매 맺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저는 사람마다 다 말해서 심리적으로 무의식 속에 이야기를 해보세요. 좋은 땅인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다 나름대로 애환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땅 그대로 갑니까? 가야 됩니까? 아니면 좋은 땅으로 일구어 가야 합니까? 여러분 인생을 좋은 땅으로 바꾸십시다. 주님과 함께. 할렐루야. 성령과 함께 내 인생을 좋은 땅으로 바꿔가자는 거예요. 바꿔가자는 거예요. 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때 예전에 무시했지만 귀중하게 듣고, 하나님 말씀이 내한테 주어지면 그걸 부여잡고, 힘들어도 그걸 어떻게 하면 막 속에서 애간장이 들고 막 힘들지만 그래도 이 말씀이 맞아. 이 말씀이 내 안에 의식과 내 생각과 사상에 뿌리가 내리도록 애겨쌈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견딜 수 있게 하나님께 매 순간순간 내가 약하니까 기도를 올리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밭이 좋은 땅으로 바뀌고, 여러분의 가정이 좋은 가정으로 바뀌고, 여러분의 직장과 삶이 좋은 곳으로 바뀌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뭐죠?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그렇다. 내가, 내 마음이, 내 신앙이 좋은 땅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다른 것도 다 좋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마지막 날에 가장 좋으신 우리 하나님이 계신 곳, 천국의 주인공이 된다 이 말이에요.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사는 저 여러분이 되셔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 기준점은 내 말씀을, 내 말을 네가 어떻게 처리하고 관리하느냐, 그거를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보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저와 함께 이런 복된 좋은 땅에 심어서 좋은 하나님 나라의 땅에 같이 거하는 이 축복 꼭 누리셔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끝이 좋으려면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듯이 첫째, 내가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둘째, 내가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잘 견딜 수 있게 해주시고, 셋째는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세상이 나를 목을 조여 온다 할지라도 그것에 개의치 않고 성령님과 함께 읽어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성령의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